자동차 업계가 즐겼던 파티가 끝났다. 폭스바겐 그룹의 최고 재무 책임자 아르노 안틀리치가 CNN 보도에서 이렇게 말했대요. 폭스바겐 살리려면 1, 2년 정도밖에 시간이 안 남았다.
또 우리나라 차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사실 여기서 가장 궁금한 게 그러면 현대차는 좋은 걸까 아는 거.
네.
아직은 이제 3위를 유지를 예, 하고.
예. 3위를 올 상반기도 3위를 유지했죠. 기후의 눈으로 경제를 읽다. CBS 기후로운 경제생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홍종호입니다. 한 주 동안 세계 각지에서 벌어진 기후 현안 전해드리는 주간 기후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도 CBS 경제부 최서윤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세 가지 소식 준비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소식은요. 지난주 이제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뜨거웠던 이야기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 87년 만에 최대의 위기 맞은 폭스바겐.
예, 이게 이제 독일 국민차 아니에요?
그렇죠.
폭스바겐이. 이게 독일 공장에 뭐 어떤 공장을 폐쇄한다 이런 데서 시작된 얘기네요.
네. 이름부터도 국민차잖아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독일 제조업의 좀 상징 같기도 해요. 폭스바겐이라는 기업이.
그럼요.
근데 자국 내 공장을 폐쇄한다.
음.
이게 좀 남다르게 다가왔어요. 이제 폭스바겐이 글로벌 판매량도 2위예요. 일본 도요타가 2위고 이제 3위가 우리 현대차인데, 그렇죠.
그럼요. 네, 현대기아차. 네.
이게 딱 일주일 전이에요. 현지 시간으로 2일에 사측이 노사협의회에서 이런 발표를 합니다. 독일에 있는 6개 공장 중에서 완성차 공장과 부품 공장 각각 한 곳씩, 그러니까 최소 두 곳을 닫고 직원 29만여 명 중에서 최대 2만 명까지 구조조정을 할 수 있다. 이게 창사 이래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좀 다급함이 느껴졌어요. CEO가 이제 올리버 블루메라는 CEO가 이제 이렇게 말을 했대요. 경제 환경이 더 어려워졌고 새로운 경쟁자들이 유럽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제조 지역으로서 독일은 경쟁력 측면에서 더욱 뒤처지고 있습니다. 좀 위기감이 느껴지죠.
네.
먼저 이제 경제 환경을 한번 짚어볼게요. 사실은 폭스바겐뿐만 아니라 독일 경제가, 독일 산업 전체가 좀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이제 에너지 가격이 너무 상승을 했죠.
그렇죠.
그리고 인건비도 똑같이 올랐고. 근데 여기에 이제 기름을 부은 소식이 있었어요. 작년 말에 이제 독일 연방정부 예산안이 위헌 판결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예산을 삭감을 해야만 했는데 여기서 전기차 보조금을 삭감을 하기로 전격적으로 발표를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좀 업계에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왔던 거죠. 예.
예, 이 독일 헌법은 그 재정 적자에 대한 아주 명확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하게 적자 재정 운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보조금까지 이제 깎겠다라고 한 건데 이게 이제 불을 더 지피게 된 거겠죠.
네.
새로운 경쟁자, 뭐 중국이죠?
그렇죠.
예.
저 여러 차례 다루고 있지만 일단 중국으로 넘어가기 전에 폭스바겐의 상황을 좀 볼게요.
네.
폭스바겐 자체도 사실은 전기차 전환이 좀 늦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렇죠. 유럽차들이 조금 늦죠.
그렇죠.
예.
2021년 말쯤에 발표를 해서 한 작년쯤, 그러니까 유럽 의회가 이제 2035년부터 이제 내연차를 팔 수 없게 하는 그런 법안을 통과시키고 나서 뒤늦게 거기에 따라서 준비를 한 거죠.
음. 음.
근데 사실 유럽에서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핀란드 노키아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전환하는 시대에 그 전환을 늦게 해서 사실은 굉장히 경쟁에서 크게 뒤처지고 거의 사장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는데 지금 폭스바겐이 전기차로 전환하는 시대에 이렇게 늦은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경쟁자가 있었던 게 더 문제인 거죠. 이제 외부 상황을 보면 중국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속도로 따라잡고 있었어요. 자, 지금 현재 전기차 판매량 1위 기업이 세계 1위가 중국 비야디입니다.
네.
일명 1,000만 원대 전기차라고 해요.
놀랍죠. 예.
우리 돈으로 한 1,300만 원에서 1,700만 원 정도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전 세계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 과거에는 좀 우습게 여겼던 독일의 자동차 산업이 저가 공세로 유럽 시장을 잠식해 들어오고 또 과거 20년 동안 중국에서 엄청나게 돈을 벌었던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이 중국 내에 이제 자동차 회사가 이른바 굴기를 하니까 그 안에서 팔지 못하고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유럽 내에선 경쟁력을 상실하고 중국으로의 수출도 막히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폭스바겐 같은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상황으로 가게 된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변화에 뒤처지는 사이에 좀 비야디가 정말 만만한 기업이 아닌 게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 거 먼저 시작했어요.
네, 그래요. 네, 네.
완성차보다. 근데 지금 완성차 업계에서도 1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전기차 부문에서.
보면은 예. 그쵸. 지금 전기차 부문 기준에 이제 2022년에 테슬라를 제치고 1위를 했어요.
음,
근데 사실은 테슬라에도 비야디 배터리가 <laughs> 들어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거 보면 앞으로 비야디가 더 치고 나갈 속도가 더 빠를 수 있다. 이런 관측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가장 최근 자료를 보면은 올해 상반기 글로벌 이제 전기차 시장 점유율을 좀 볼게요. 전기차 시장이 캐즘이다, 성장하기 전에 좀 수요 정체에 빠졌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올 상반기 보면은 작년 상반기보다 늘었어요.
음, 음, 음.
판매량이. 점유율 보면은 비야디가 1위로 21%인데 테슬라가 2위로 11.6%예요. 1, 2, 그죠?
반 정도네요.
1, 2위이긴 한데 두 배 차이예요. 근데 이게 진짜 벌어진 게 작년에만 해도 비야디가 20%, 테슬라가 15%였어요. 격차가 되게 많이 벌어졌다고 볼 수 있죠.
음,
더 이제 놀라운 건 3위도 점유율 3위도 중국 지리그룹이고요.
음.
4위 폭스바겐 제외하면 5위, 6위가 전부 중국 상하이 자동차, 창안 자동차입니다. 중국 기업들이 중국 안에서도 워낙에 전기차를 많이 팔고 있고 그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외도 좀 빠르게 잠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말씀하셨듯이 그 유럽 시장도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유럽 전기차 시장 점유율을 보면요. 2020년에 중국 그 기업들이 차지하던 비중이 한 3% 정도 불과했대요.
음.
근데 작년에 20%가 넘었대요.
아, 무서워요.
3년 만에.
오죽하면은 유럽에서도 또 중국차 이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지금 높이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근데 관세 그렇게 높여도 싸대요.
얼마나 위협을 느끼면. 네. 네.
<laughs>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놀라운 가격 경쟁력을 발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 이제 너무 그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한 독일 자동차 전문가가 이제 외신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음.
독일 제조업체들이 오랜 기간 큰 혜택을 누리고 자동차 업계가 즐겼던 파티가 끝났다.
음.
경제학에서 파티가 끝났다는 말은 되게 의미심장한 말이잖아요.
네. 예. 맞아요. 네.
이런 말을 했대요. 그리고 폭스바겐 그룹의 최고 재무 책임자 아르노 안틀리치가 CNN 보도에서 이렇게 말했대요. 폭스바겐 살리려면 1, 2년 정도밖에 시간이 안 남았다.
음. 엄청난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사실은 저는 이런 거 뉴스 전기차 얘기들을 보면서 저는 아직 전기차를 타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뭐 우리 지금 지난주에 뭐 화재 안전 대책도 좀 발표가 되고 했는데 글쎄 한국이 그 전자제품 같은 거 나오면 얼리 어답터가 꽤 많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렇게 많이 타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네. 네.
좀 어떻게 보세요?
그런데다가 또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우리 한국 국민의 그런 인식이 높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예. 예. 불안감이 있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빨리 사실 우리가 얼마 전에 중국산 태양광 패널의 엄청난 발전, 이게 저가 공세를 넘어서 이제 기술력도 세계 최고 수준에 다다랐다 이런 얘기를 나눴었는데요.
그렇죠.
이 전기차에서 이런 걸 보면서 야, 저도 정말 이 정도까지 이렇게 빠르게 치고 올라올 거다, 중국산이 사실 예측을 잘 못했어요. 근데 과거에 제가 그 기억은 나더라고요. 2015년 정도인가 중국에서 시진핑 주석이 이제 본격적으로 2기로 이제 들어서는 게 직전에 중국 제조 2025 뭐 이런 거 발표를 했었어요.
네.
그러면서 앞으로 10년 후에 중국의 제조업이 훨씬 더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
내년이네요.
예, 그게 이제 내년인데 그 사이에 이때 들어간 산업군 중에 보면은 이 전기차도 있고 또 태양광 이런 게 다 있더라고요.
이미 예.
결국은 그런 것들이 그 사이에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어마어마한 내수 시장과 정부의 보조금 지원, 전격적인 지원에 힘입어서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세계적인 그런 경쟁력을 갖춘 그런 산업으로 키워가고 있는 것이 정말 너무 무섭고 그런 것이 결국 현재 미국과 유럽의 이런 관세 장벽을 치는 이런 반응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여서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이제 테스트 베드가 돼서 거기서 한 다음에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우리나라는 이 부분에서 조금 <laughs> 네.
<laughs> 예, 현대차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나라 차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사실 여기서 가장 궁금한 게 그러면 현대차는 좋은 걸까 아닌 거 아직은 이제 3위를 유지를 예, 하고 있긴 한데 그쵸?
네, 네. 3위를 유지, 올 상반기도 3위를 유지했죠. 모든 차를 다 포함해서. 네, 네.
근데 지금 중국이 워낙 전기차가 저렴하니까 1,000만 원대 전기차니까 좀 출혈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보면은 테슬라랑 GM 같은 업체들도 좀 수익성이 떨어지는데도 좀 출혈 경쟁에 좀 뛰어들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일단 현대차가 이번에는 실적이 되게 좋았어요. 전기차 생산 모드로 좀 빠르게 전환을 하고 그다음에 좀 전기차 좀 부진한 가운데서도 하이브리드 해서 많이 판매를 했죠. 하이브리드로. 그래서 올해 2분기 실적도 역대 최대 실적이고 그래서 전기차랑 내연기관차 기술이 좀 탄탄해서 잘 됐는데 이게 해외 판매량이 좀씩 좀씩 감소하고 있대요.
음.
그래서 3분기에 나온 실적은 조금 둔화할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조금 철저히 대비를 해야 된다.
맞습니다.
우리가 반사이익을 노리고 이럴 때가 아니라 확실히 대비를 해야 된다.
네, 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 예.
사실 이제 현대 기아차가 올 상반기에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실적이 좋았죠. 뭐 여러 가지 이유의 복합적인 결과라고 생각이 돼요.
네.
중국 시장, 중국산에 대한 계속 견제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것이 앞으로 얼마나 계속될지, 정말 우리 차가 계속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것들을 지켜봐야 하기 때문에 끊임없는 결국 노력만이 살 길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독일은 어떻습니까? 지금 폭스바겐 얘기로 시작했는데 독일 안에서 자구책들이 좀 나오고 있나요?
네. 사실은 근데 이게 해법을 찾는 게 조금 쉽지 않아 보인대요.
음,
독일이 일단 내연기관차에서 일단 세계적인 그런 자리에 올랐는데 독일은 또 그 친환경 전환에 되게 앞장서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독일에서 사실 그런 시도를 했어요. 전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연료 PTL, 우리 지난번에 지속가능 항공유의 이제 대표적인 연료 중에 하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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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Power to Liquid이라고, 예, 리퀴드, 예.
리퀴드, 예, 네,
그래서 e-fuel이라고 친환경 연료, 이거를 사용해서 원래 이제 엔진이 있는 자동차에 연료를 친환경 연료를 사용하는 그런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해왔대요.
음,
그래서 포르쉐도 여기에 좀 투자를 했고, 그래서 포르쉐가 자기 대표 모델 911이나 가능한 한 엔진을 장착하겠다, 이렇게 좀 발표를 했대요.
음, 네,
이거를 야심차게 막 준비를 해왔는데 이게 좀 전기차로 너무 대세로 굳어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전망이 그렇게 좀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e-fuel이 청정수소 갖고 이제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기술은 있지만 너무 비싼 거죠.
예. 네.
그런데 전기차는 너무 지금 어마어마하게 값이 싸지고 있기 때문에 참 힘든 상황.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 독일 정부가 급한 대로 일단 전기차 보조금 삭감하기로 한 거 없던 일로 돌렸고요.
그렇죠. 다시 원상복구.
그리고 이제 세제 혜택 같은 거를 좀 주기로 했대요. 이게 딱 지난주 2일에 딱 일어난 일이었는데 이제 폭스바겐이 공장 두고 폐쇄하겠다니까 이틀 만에 세제 개편안을 의결을 했어요. 의회에서. 핵심 내용이 기업이 전기차를 구입하면 세액공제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해서 좀 폭스바겐이 경영난을 좀 타개할 수 있게 도움을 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고요.
네.
그리고 아까 최대 2만 명까지 구조조정할 수 있다는 얘기 나왔잖아요. 그래서 공장 폐쇄 안 되도록 정부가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도 <laughs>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말 이 하루가 빠르게 특히 청정산업 분야가 이렇게 바뀌고 있어서 이런 것이 우리 경제 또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에 주는 시사점은 굉장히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네.